어머니, 나는 가시였어요. 당신의 생애를 찌르던 가시. 당신 떠난 후 그 가시가 나를 찔러요. 내가 나를 찔러요. 어머니. 가시. 문정희. 새로 수염짜리 돋아난 아들과 함께 오랜만에 TV를 끄고 마루에 누워서 별을 바라본다. 별보다는 아무래도 자동차의 불빛이 더 빛나 보이는 아들은 그만 지루해서 두 번이나 하품을 한다. 나는 우렁이 얘기를 한다. 옛날에 옛날에 새끼 우렁이가 야곰야곰 어미 우렁이를 다 파먹어서 마침내 어미 우렁이는 껍데기만 남았더래. 그래서 텅 빈 어미 우렁이가 냇물에 동동 떠내려가자 그것을 본 새끼 우렁이가 "야, 우리 엄마 보트놀이 한다" 고 깔깔 웃더래. 아이는 재미나서 와락 달려들며 "야, 어미우렁이 파먹자" 하고 간지럼을 먹이는데 문득 온몸을 비틀며 내가 파먹어 멀리 떠내려 가버린 내 어미 우렁이가 그리워 천길 낭떠러지로 별이 떨어진다. 우렁이 이야기. 문정희. 시읽는 별선생입니다. 오늘은 문정희 시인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평자들은 문정희 시인을 여성적 생명주의를 시의 장르로 만든 작가, 자유와 고독을 화두로 삼은 시인, 관능의 시인 등으로 평가합니다. 1947년 전라남도 보성에서 태어난 문정희 시인은 1969년에 진명여고에 재학하던 시절 이미 시집 꽃숨을 발표하고 등단하죠. 이 시절 미당 서정주 시인의 적극적인 지원 속에서 천재 문학소녀로 이름을 날렸어요. 여성성과 일상성을 바탕으로 삶에 대한 통찰을 담은 시들을 발표해서 문단의 주목을 받습니다. 해외에서도 관심은 이어졌죠. 11개 국가에서 13권의 시집을 발간하기도 했어요.
기존의 것들에 맞서며 여성의 정체성을 생명력으로 그려낸 문정희 시인. 오늘은 그녀의 작품을 읽어볼게요. 남편. 아버지도 아니고 오빠도 아닌 아버지와 오빠 사이에 촌수쯤 되는 남자. 내게 잠 못 이루는 연애가 생기면 제일 먼저 의논하고 물어보고 싶다가도 아차, 다 되어도 이것만은 안 되지 하고 돌아 누워버리는 세상에서 제일 가깝고 제일 먼 남자. 이 무슨 원수인가 싶을 때도 있지만 지구를 다 돌아다녀도 내가 낳은 새끼들을 제일로 사랑하는 남자는 이 남자일 것 같아. 다시금 오늘도 저녁을 짓는다. 그러고 보니 밥을 나와 함께 가장 많이 먹은 남자. 나에게 전쟁을 가장 많이 가르쳐준 남자. 화장을 하며 입술을 자주색으로 칠하고 나니 거울 속에 속국의 공주가 남아있다. 내 작은 얼굴은 국제자본의 각축장. 거상들이 만든 허구의 드라마가 명실공히 그 절정을 이룬다. 좁은 영토에 만국기가 펄럭인다. 금년 가을 유행색은 섹시 브라운. 샤넬이 지시하는 대로 볼 연지를 칠하고 예쁜 여자의 신화 속에 스스로를 가두니 이만하면 음모는 제법 완성된 셈. 가끔 소스라치며 자신 속의 노예를 깨우치지만 매혹의 인공향과 부드러운 색조가 만든 착시는 이미 저항을 잃은 지 오래다. 시간을 손으로 막기 위해 육체란 이렇듯 슬픈 향을 찍어 발라야 하는 것일까. 안간힘처럼 에스테로더의 아이라인으로 검은 철책을 두르고 디올 한 방울을 귀 밑에 살짝 뿌려 마무리한 후 드디어 외출 준비를 마친 속국의 여자는 비극 배우처럼 몸을 일으킨다.
즐거운밀림의노래. 백화점마다 모피 세일을 한 후 거리에는 때 아닌 짐승들이 밀려나와 소란을 떨었다. 빌딩 사이로 밍크가 재빨리 사라지는가 하면 지하실에는 양 한 마리가 석간신문을 사고 있었다. 오리들은 남의 이불 속까지 숨어들었다지. 아이고 재미있어라. 심지어 악어들조차 젊은 계집애의 겨드랑이에 끼어서 이를 악물고 있었다. 뱀들은 요즘엔 주로 살찐 사내들의 허리를 노린다는군. 비야 오지 마라. 이 도시가 무서운 밀림이 되고 말리라. 나이 어린 여우 두 마리가 열렬히 교미를 하며 호텔 문을 나서는 것을 보아라. 네거리에 멈춰선 자동차 안에도 신호등을 노려보는 낙타의 검은 눈이 있다. 주름살 수술을 하고 돌아가는 중년 여자의 목을 애무하는 살쾡이들. 쥐나 토끼들도 털을 세운 채 택시를 기다리는 청년의 호주머니를 슬슬 덮치고 있다. 그렇잖아도 짐승이 많아 늘 채증이던 이 도시엔 백화점 세일 후 퍼져나온 짐승들로 더욱더 스산해지고 있다. 정글이 되어가고 있다. 유방. 윗옷 모두 벗기운 채 맨살로 차가운 기계를 끌어안는다. 찌그러드는 유두 속으로 공포가 독한 에테르 냄새로 파고든다. 폐잔병처럼 두 팔 들고 맑은 달 속의 흑점을 찾아 유방암 사진을 찍는다. 사춘기 때부터 레이스 헝겊 속에 꼭꼭 싸매놓은 유방. 누구에게나 있지만 항상 여자의 것만 문제가 되어 마치 수치스러운 과일이 달리듯 깊이 숨겨왔던 유방. 우리의 어머니가 이를 통해 지혜와 사랑을 입에 넣어주셨듯이 세상의 아이들을 키운 비옥한 대자연의 구릉. 다행히 내게도 두 개나 있어 좋았지만 오랫동안 진정 나의 소유가 아니었다. 사랑하는 남자의 것이었고 또 아기의 것이었으니까.
하지만 나 지금 윗옷 모두 벗기운 채 맨살로 차가운 기계를 안고 서서 이 유방이 나의 것임을 뼈저리게 느낀다. 맑은 달 속의 흑점을 찾아 축 늘어진 슬픈 유방을 촬영하며. 1896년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소설가로 알려진 탄실 김명순이 태어납니다. 김명순은 어린 나이에 극찬을 받으며 등단한 작가였고 여성해방과 자유연애를 주장한 여성 운동가였습니다. 그러나 일본 유학 중 고향 선배였던 일본군 소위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자살까지 시도하게 됩니다. 평소 누구보다 방탕한 생활을 했던 김동인은 김명순을 모델로 한 김연실전을 발표, 오히려 그녀를 사회적으로 매장시키는데 앞장섭니다. 많은 남성 문인들은 김명순의 출신과 개방적인 사상을 비난하며 행실이 문란한 여성이라고 매도하죠. 그녀를 폭행했던 일본군 소위 이응준은 이승만 정권에서 대한민국 초대 참모총장이 되죠. 부끄러운 역사의 한 조각, 김명순 사건을 고발한 문정희의 시 곡시 읽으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곡시, 탄실 김명순을 위한 진혼가. 한 여자를 죽이는 일은 간단했다. 유학 중 도쿄에서 고국의 선배를 만나 데이트 중에 짐승으로 돌변한 남자가 강제로 성폭행을 한 그날 이후 여자의 모든 것이 끝이 났다. 출생부터 더러운 피를 가진 여자, 처녀 아닌 탕녀. 처절한 낙인이 찍혀 내팽개쳐졌다. 자신을 깨워 큰 꿈을 이루려고 떠난 낯선 땅. 내 나라를 식민지로 강점한 타국에서 그녀는 그때 19살이었다. 문남자들이 다투어 그녀를 냉소하고 조롱했다. 그것도 부족하여 근대문학의 선봉으로 새 문예지의 출자자로 기생집을 드나들며 술과 오입에 물주였던 당대의 스타 김동인은 그녀를 모델로 문장지에 소설 김연실전을 연재했다. 그녀에게 돌이킬 수 없는 사회적 성폭력, 비열한 제2의 확인 사살이었다.
이성의 눈을 감은 채 사내라는 우월감으로 근대 식민지 문단의 남녀들은 죄의식 없이 한 여성을 능멸하고 따돌렸다. 창조, 개벽, 매일신보, 문장, 별건곤, 삼천리, 신여성, 신태양, 폐허, 조광의 필진으로 잔인한 펜을 휘둘러 지면을 채웠다. 염상섭도, 나카니시 이노스케라는 일본 작가도 합세했다. 그리고 해방이 되자 그들은 책마다 교과서마다 선구와 개척의 자리를 선점했다. 인간의 시선은커녕 편협의 눈 하나 교정하지 못한 채 평론가 팔봉 김기진이 되었고 교과서 편수관, 목사, 소설가 늘돔 전영택이 되었고 어린이 인권을 앞세운 색동회의 소파 방정환이 되었다. 김동인은 가장 큰 활자로 문학사 한가운데 앉았다. 처음 그녀를 불러내어 데이트 강간을 한 일본 육군 소위 이응준은 애국지사의 딸과 결혼하여 친일의 흔적까지 무마하고 대한민국 국방경비대 창설로 초대 육군 참모총장으로 훈장과 함께 지금 국립묘지에 안장되어 있다. 탄실 김명순은 피투성이 알몸으로 사라졌다. 한국 여성 최초의 소설가, 처음으로 시집을 낸 여성 시인, 평론가, 기자, 5개 국어를 구사한 번역가는 일본 뒷골목에서 매를 맞으며 땅콩과 치약을 팔아 연명하다 해방된 조국을 멀리 두고 정신병원에서 홀로 죽었다. 소설 25편, 시 111편, 수필 20편, 희곡 평론 등 170여 편에 보들레르, 에드거 앨런 포를 처음 이 땅에 번역 소개한 그녀는 처참히 발가벗겨진 몸으로 매장되었다. 꿈 많고 재능 많은 그녀의 육체는 성폭행으로, 그녀의 작품은 편견과 모욕의 스캔들로 유폐되었다. 이제 이 땅이 모진 식민지를 벗어난 지도 70여 년. 아직도 여자라는 식민지에는 비명과 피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조선아, 이 사나운 고사, 이 다음에 나 같은 사람이 나더라도 할 수만 있는 대로 또 학대해보아라.
피로 절규한 그녀의 유언은 오늘도 뉴스에서 튀어나온다. 탄실 김명순. 그녀 떠난 지 얼마인가. 이 땅아, 짐승의 폭력, 미개한 편견과 관습 여전한 이 부끄럽고 사나운 땅아.